안녕하세요. 무릎 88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방광경 오수혈을 파동칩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발가락 마지막까지 왔지요. 마지막 혈은 방광 혈자리예요. 새끼발가락 끝, 새끼발가락 발톱 역시 띠입니다.
네.
띠로 여기를 잘 해주고 지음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방광자리. 그 다음이 발가락 이렇게 끝나는 부분. 여러분들이 조금 유심히 한번 동영상을 보세요. 손가락이 끝나는 부분, 발가락이 끝나는 부분, 각진대를 시작하고 끝나고 그런 자리에 혈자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발가락이 끝나는 요 자리에 또 역시 너무 아플 거니까 띠로 해줍니다. 특히 발은 신발을 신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저 비장 라인 바깥, 방광 라인 바깥은 가능하면은 많은 혈자리에 띠로 해주세요. 그래야지 고통스럽지 않아요. 너무 미련스럽게 아프게 하지 마세요. 특히 용천 자리에 너무 아프다. 그거는 위치만 조금 바꿔줘도 훨씬 덜 하거든요. 근데 막 욕심을 부려서 참으려고 그래요. 그거는 욕심이에요. 미련스럽게 쓸데없이 아프지 마세요. 우리가 안 아프려고 이렇게 하는 건데 그렇게 아프게는 손해예요. 손해. 아프지 않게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 다음이 또 유명한 곤륜 자리예요. 또 사람들마다 틀리긴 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곤륜의 혈자리는 복숭아뼈에서, 바깥 복숭아뼈에서 45도 각도 아래쪽이에요. 이렇게. 어떤 분들은 바로 뒤라고 하도 하고 바로 밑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저는 45도 각도라고 얘기해 드립니다.
선생님, 이제 그 전에 붙이셨던 곳은 어디예요?
아, 여기요?
네.
여기 속골. 예, 속골이에요.
쏙 들어가가지고 속골인가요?
여기 <laughs> 그렇게 배우면 참 좋겠네요. 여기가 마지막 발톱에 족규, 지음, 지음.
지음.
예. 그 다음에 족통곡이에요, 여기가. 그 다음에 속골이에요.
통곡할 만큼 아파서 통곡인가요?
그런 게 말이에요. 그렇다고 통곡하지는 마세요.
<laughs> 네.
그 다음이 이제 위중이에요. 위중은 무릎이 꺾이면은 정중앙 자리.
무릎이 꺾이는 정중앙자리요.
볼록한 예. 보면은 보통은 좀 볼록해요. 거기가 딱 중앙 위중이라는 곳이에요. 그렇게 해서 방광 오수혈이 끝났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올린 동영상을 처음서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보시면은 손가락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네, 발가락이 첫째, 둘째 이렇게 다섯째까지예요. 그러니까 거기 이렇게 어떤 이렇게 자꾸 되풀이해서 보시다가 보면은 공통점이 있을 거예요. 손가락도 첫 마디가 꺾어지는 전후, 또 손 등 위로 올라가는 직전, 지금처럼 이렇게 통곡, 속골, 발가락이 끝나는 부분으로 올라가지요. 그 다음에 이렇게 꺾으면은 소부, 소해 이러듯이 또 보면은 꺾기 전은 전후로 혈자리들이 지나가고, 또 아까 얘기했던 대로 쭉 하니 발톱과 갈퀴와 태충 자리들과 손목, 발목 자리들, 손목도 마찬가지예요. 손목 자리들이 쭉 하고 이렇게 혈자리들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꺾어지는 그 뒤 오금장이 자리 속에서도 위중을 전후로 이렇게 혈자리들이 지나가요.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서 좀 이렇게 유심히 공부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팁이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수고하셨어요.